안녕 하윤. 안녕 하윤. 오늘은 이제 육개장 사발면을 제가 먹어볼 건데요. 일단 요거 이걸 까고, 우와, 귀가 뜨겁네. 음. 우와! 냄새가 짱이야, 여기. 찌야, 찌양, 찌야, 짱, 짱. 이제 육개장 사발면을 먹고 여기 후식으로 제주 녹차 크런치를 먹을 건데요. 기대되네요. 처음 먹는 거라.
먼저 그냥 한번 먹어봐.
면이
담아 먹을 거야?
일단 담아서, 조금이지만 담아서. <laughs> 저 담아서 먹는 게 처음이거든요, 여기. 아, 많이 담아서 조금. 우와, 많이 잡히네. 우와! 음, 음! 맛있네요.
매워요?
조금 맵긴 하네요.
제가 여기 물 따라 놓을게요.
이하윤 궁금증.
하윤이 이제 선생님이랑 헤어지면 섭섭해서 어떡한데.
맞아. 아, 근데 아예 중앙유치원에 안녕하는 것도 아, 아예 중앙유치원에 아예 전체로 안녕하는 것도 아니니까 조금씩 만날 수 있을 거야.
<laughs> 복도에서 마주치면 반갑, <laughs> 갑자기 반갑게 인사하면 되겠지?
하하하하하하. <laughs> 응.
하윤이가 이제 유치원에서 제일 큰 언니야.
응, 근데 서지차에서,
응,
근데 서지차에서 세지차, 두세차 갈 때 방송으로 말해줘.
응,
이렇게 소리 크게 마이크로 해서 보람반 누구누구, 지혜반 누구누구 오세요.
응.
이렇게 해줘.
아, 그렇게 해서 차 타는 거야?
응.
대박. 유치원은, 너네 유치원 되게 커가지고 방송을 하는구나.
응.
<laughs>
음.
맛있다. 여러분 이제 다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물을 한 잔 마시고 요거 녹차 크런치 먹어볼게요. <laughs>
네, 이상한 거 먹으니까 캑캑하지.
아, 이제 녹차 크런치를 까먹어볼까? 음, 뭔가 색깔부터 음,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음, 음. 여러분, 여기 초코로 코팅돼 있는데 안에는 녹차예요. 달콤 녹차 먹방.
다 먹었어요?
완전 달콤 녹차네요, 이거. 자, 안녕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요.